많이 팔린다는 건 많은 사람이 만족했다는 뜻이죠. 지금 반응 좋은 제품 세 가지만 소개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은근히 찾는 분들이 많고 반응도 꾸준합니다. 2위 제품입니다. 리뷰 수, 평점 모두 안정적인 인기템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누적된 만족도와 활용도 모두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